김애란입니다. 즐거운 선택. 어떤 아파트에 수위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수위 아저씨는 늘 인사도 잘하고 성실해서 아파트 사람들이 다 좋아했습니다. 소문을 들은 어떤 기업체 사장이 수위 아저씨를 본인이 경영하는 회사의 수위로 채용했습니다. 수위 아저씨가 정문에서 근무하면서부터 그 회사 사람들의 기분이 다 좋아졌습니다. 그러자 회사 사장은 그를 관리 파트로 발령냈습니다. 그랬더니 수위 아저씨가 뜻은 고맙지만 수위 일이 더 좋다고 하면서 고사했다고 합니다. 사장은 체면치레로 그러는 줄 알고 발령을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수위 아저씨는 회사에 사표를 냈습니다. 그러고는 후임 수위를 뽑는 그 회사에 다시 이력서를 냈습니다. 수위 아저씨는 자신의 천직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일을 최고로 알며 일을 즐기는 멋진 직업인입니다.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온 이 일화를 읽다가 문득 동화 한 편이 생각났습니다. 어느 날 숲속에 불이 났습니다. 동물들은 숲에서 빠져나오느라고 야단이었습니다. 호랑이도 사자도 기린도 사슴도 다들 숲을 빠져나오느라 바빴는데 새 한 마리가 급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새는 냇가에 가서 날개에 물을 묻혀다가 숲에 떨어뜨리고 다시 냇가로 가서 물을 묻혀다가 숲에 떨어뜨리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새가 그렇게 바삐 움직이는 것을 보고 호랑이가 물었습니다. 네가 그렇게 물 몇 방울을 떨어뜨린다고 불이 꺼지겠어? 그러자 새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이야. 지금 나는 세상에 어떤 가치를 더하고 있는 중일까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보잘것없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그 어떤 재능을 가진 사람보다, 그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보다 더 위대합니다. 영국 역사에서 철의 여왕으로 길이 남을 마거릿 대처는 외할머니가 해주신 이 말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면 그것을 잘하는 데에 가치가 있다. 이 말이 세계 역사를 움직인 한 인물을 창조해냈습니다. 청춘의 한때를 맞고 있는 누군가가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다면 이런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남의 기준에 따르지 말고 스스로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아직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지 못했다면 우선은 가장 즐거운 것을 찾으라고 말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성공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그 일을 즐겁게 잘 해내는 것, 그 이상의 성공은 없습니다.